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의사들은 아침에 뭘 먹을까? 바쁘니까 대충 커피 한 잔에 빵 한 조각 때우는 거 아니야? 근데요, 의사 선생님들은 오히려 아침을 하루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60대 이후엔 아침 식사가 건강을 지켜주는 마지막 보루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 오늘은 실제로 의사들이 직접 매일 챙겨 먹는 음식 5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 통곡물 토스트 계란, 아보카도 또는 과일. 첫 번째는 통곡물 토스트에 계란, 거기에 아보카도나 과일을 곁들이는 조합입니다. 뉴저지의 외과 의사 로샤니 파텔 박사가 매일 아침 먹는 식단이라고 해요. 들어보면 별거 아니죠? 근데 의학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이 확 치솟는 걸 막아주고 포만감도 오래가니까 군것질을 줄일 수 있어요. 계란은 뇌 건강에 좋은 콜린이 풍부해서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아, 나 요즘 깜빡깜빡해 하시는 분들, 계란이 답이에요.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이 많아서 혈압, 혈관 건강에 좋고 사과나 오렌지를 곁들이면 비타민까지 보충되죠. 내일 아침 토스트 한 장, 계란 하나, 아보카도 몇 조각. 이거면 끝입니다. 쉽고 든든하죠? 2. 단백질바, 계란 2개, 커피. 두 번째는 단백질바, 계란 2개, 그리고 커피 한 잔. 내과 전문의 저스틴 차이 박사가 즐겨 먹는 조합입니다. 왜 이렇게 단백질에 집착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쭉쭉 빠집니다. 근육이 줄면 기초대사도 떨어지고 조금만 넘어져도 큰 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계란 2개면 단백질 12g, 단백질바 하나로 1015g. 즉, 아침에만 단백질 20g 이상. 벌써 반 이상 채운 겁니다. 여기에 커피 한 잔. 커피 괜찮을까? 걱정되시죠? 하루 2잔 이하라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뇌를 깨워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바빠서 밥 못 챙기겠다 싶을 땐 단백질바 하나, 계란 2개, 커피 한 잔. 이 정도면 충분히 든든합니다. 3. 오트밀, 블루베리, 호두, 꿀. 세 번째는 오트밀에 블루베리, 호두, 꿀을 올린 그릇. 류머티즘 전문의 앤 파가노 박사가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오트밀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건강식이에요.
수용성 섬유소가 혈중 콜레스테롤 낮추고 혈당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에겐 아주 좋죠. 블루베리는 슈퍼푸드죠. 항산화 성분이 뇌 노화를 늦춰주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기억력 저하가 더 늦다고 나왔어요. 호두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고 거기에 꿀 한 스푼 톡. 아침 활력이 확 살아납니다. 단, 당뇨 있으신 분들은 꿀은 아주 소량만. 따뜻한 오트밀 한 그릇에 블루베리와 호두 한 줌, 꿀 한 스푼. 이건 진짜 장수식단이라 부를 만합니다. 4. 계란 흰자 샌드위치. 네 번째는 계란 흰자 샌드위치. 심장 전문의 니콜라스 드눈치오 박사가 아침마다 먹는다고 해요. 통곡물 빵에 계란 흰자, 저지방 치즈, 그리고 과일 몇 조각. 간단하지만 심혈관 건강에는 최고입니다. 계란 흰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 부담 없이 단백질만 쏙 챙길 수 있어요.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통곡물 빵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저지방 치즈는 칼슘까지 채워주니까 뼈 건강에도 좋아요. 여기에 사과나 딸기 몇 개 곁들이면 영양 완성. 심장, 혈관 지키고 싶으신 분들, 아침에 계란 흰자 샌드위치 한 끼. 이거면 든든합니다. 5. 그리스 요거트 베리 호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리스 요거트에 베리와 호두. 의사, 영양학자들이 공통으로 추천하는 베스트 조합입니다. 그리스 요거트에는 단백질도 많고 장을 지켜주는 유산균이 듬뿍 들어있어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를 올리면 항산화 효과까지, 호두를 넣으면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죠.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아침 베리와 견과류를 먹은 사람은 치매 위험이 눈에 띄게 낮았다고 합니다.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니까 치아나 위가 불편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한 그릇의 요거트, 베리, 호두. 이건 그냥 뇌 건강 한 그릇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다. 정리. 자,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다시 정리할게요. 첫째, 통곡물 토스트 계란 아보카도 과일. 둘째, 단백질바 계란 2개 커피. 셋째, 오트밀 블루베리 호두꿀. 넷째, 계란 흰자 샌드위치. 다섯째, 그리스 요거트 베리 호두. 이건 실제 의사들이 매일 챙겨 먹는 식단이고 특히 60대 이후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아침이 됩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뭐 드실 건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중 하나만 골라서 한번 시작해보세요. 꾸준히 드시면 몸이 달라지고 기억력도 달라지고 하루 활력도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